미디어유스 황유빈 기자, 현재 우리 사회는 딥페이크 성범죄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는 상황이다. 이에 본지에서는 딥페이크 성범죄의 현황 및 우리 사회의 움직임에 대해 짚어봤다. 능욕해드려요. 악용되는 딥페이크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해 수많은 어플리케이션 중 하나를 설치한다. 합성하고자 하는 사진 또는 동영상을 넣는다. 어플리케이션의 안내에 따라 합성을 진행하면 기존 동영상 또는 사진의 얼굴, 목소리 등이 덧입혀진 새로운 파일이 생성된다. 이 모든 과정에는 오 분도 채 소모되지 않는다. 딥페이크 동영상 또는 사진 파일은 완성 후 개인이 소장하거나 공유할 수도 있다. 딥페이크란 딥러닝, 딥러닝과 페이크의 합성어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이미지를 합성할 수 있는 기술을 의미한다. 딥페이크가 사회 문제로 떠오른 것은 딥페이크를 활용해 일반인들의 얼굴과 부적절한 영상 또는 이미지를 합성하는 이른바 지인 능욕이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부터다. 지인 능욕 범죄의 가해자들은 특정인이 에스엔에스 등에서 수집한 사진들을 악용해 성범죄물을 제작하고 이를 메신저 플랫폼인 텔레그램을 통해 공유한다. 딥페이크 범죄 단순한 범죄가 아니다. 이러한 딥페이크 범죄의 심각성은 십이 대 청년들이 가해자가 됐다는 점에서 더욱 부각됐다. 경찰청에 따르면 전체 피해자 백칠십팔 명 중 칠십삼 점 육 퍼센트에 이르는 백삼십일 명이 십 대 청소년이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육십오 점 사 퍼센트에서 점진적으로 증가한 수치이다. 또한 딥페이크 합성물의 경우 합성물 유포 과정에서 자신이 재학 중인 학교나 전화번호 등의 개인 신상 정보까지 함께 퍼진다. 이로 인해 피해자의 경우 자신의 신상이 함께 유포됐다는 두려움과 수치심에 노출된다. 유포의 창구가 텔레그램이라는 점 역시 문제가 됐다. 해당 에스엔에스 플랫폼은 높은 보안성을 자랑하는 메신저로 그 특성상 수사가 쉽지 않다. 실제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텔레그램을 이용할 경우 절대로 잡힐 수 없다는 말이 올라오기도 했다. 솜방망이 처벌 물음표 앞으로는 어떻게? 그러나 현재 딥페이크 범죄 가해자들에 대한 처벌은 미흡한 수준이다. 먼저 법체계의 경우 현재 딥페이크 범죄 가해자들을 처벌할 수 있는 법안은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 십사 조일 뿐이다. 이마저도 개인이 단순히 만들고 시청하는 것에 대해서는 처벌을 가할 수 없다는 한계점이 존재한다.
더불어 딥페이크 범죄가 발생한 학교의 처벌 역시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다. 이러한 상황 속 딥페이크 범죄를 예방 및 근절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이어졌다. 지난달 이십칠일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개정안이 황명선 의원 등에 대해 대표 발의됐다. 해당 개정안은 허위 영상물의 소지 구입 저장 시청한 자 모두를 처벌 대상으로 한다는 점을 골자로 했다. 부산교육청의 경우 딥페이크 성범죄에 대한 강력한 종합대책을 지난 오일 발표했다. 이번 대책은 학교 대응력 제고 및 예방교육 강화, 가해 학생 엄벌 및 피해 학생, 교직원 지원 강화, 딥페이크 성범죄 예방 홍보 강화에 중점을 뒀다. 이외에도 다양한 예방 대책 등이 마련되고 있어 해당 방안들의 실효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다.